뉴스로 본 2021년 한반도 사회를 맡은 금초롱.
전승호?
오덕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평화를 주도하는 새로운 경기 2021년에 경기도와 관련된 평화 관련 소식을 한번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첫 시간에는 어떤 이야기들을 다뤄주실 건가요?
우리 진행자분들은 혹시 접경지역이라는 용어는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사실 경기도가 접경지역의 대표적인 지역 아닙니까?
네.
이 접경지역 그랬을 때 어떤 이미지를 좀 갖고 계신지, 어떤 느낌이 드는지 이거 한번 제가 질문 드려볼게요.
갈등과 긴장의 땅?
아, 갈등과 긴장이다.
승우님은 어떠신가요?
저는 시대에 따라 다른 것 같은데 이제 제가 대학교 입학했을 그 18년도에는 완전 평화의 상징 느낌이었거든요. 그때 이제 판문점에서 이제 양쪽 정상이 손을 잡고 그, 그 선을 넘어가는 그러한 어떤 상징이라면 또 지금으로 하면은 또 약간 긴장과 갈등 이런 것 같습니다.
오. 아, 그럼 제가 또 다시 한번 이렇게 질문 드려보면 그 접경 지역에 혹시 가보신 적 있으세요?
근데 사실 접경 지역이 어디까지가 접경 지역인지 잘 모르겠어요. 승우님 혹시 아시나요? 접경 지역이 어디까지인지.
사실 그 접경지역 저도 이제 너무 애매한 거라 뭐 2km, 2km 뭐 이렇게 해서 나눠졌다고
네, 그리고 너무
맞아요.
하는데
구역도 많아가지고 지역도 많아서 과연 어디가 접경 지역이라고 하는지 사실 잘 모르겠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실까봐 이제 접경 지역에 대한 이제 정의를 갖고 왔는데, 우리가 접경 지역이다라고 했을 때 어떤 단위로 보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지잖아요.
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경기도는 접경 지역의 대표적인 뭐 광역단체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는 맞긴 한데, 경기도 또 남부에 있는 분들이 생각하실 때는 우리가 접경 지역인가? 이런 생각도 들 수 있어요.
그쵸, 맞아.
그래서 이제 법적으로 이게 이제 정해진 게 있어요. 그러니까 접경지역 지원법이라고 해서 정부에서 접경 지역에 있는 그 지역들에 대해서 뭔가 나름대로의 규정을 좀 만들어 놨는데, 거기 보면은 그 민간인 통제선 이남에 있는 시, 군, 관할 구역에 속하는 지역이다. 그래서 민간인 통제선으로부터 거리 및 지리적 여건, 개발 정도 등을 기준으로 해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지역을 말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 명확하게 몇 킬로다라고 이렇게 좀 되어 있지는 않죠.
아.
예를 들면 고양시 같은 경우가 경기도 고양시? 고양시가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는 접경 지역인가요? 아닌가요?
사실 고양시 위에 파주나 이제 연천?
고양시는, 그쵸.
이 파주나 연천은 접경지로 생각되는데 고양시는 애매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혹시 동두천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동두천시는
그냥 이건 생각이니까.
거기 미군 많지 않나요?
미군 많아요.
네, 있었죠, 부대가.
네.
그 미군이 많으니까 접경 지역이다. <laughs>
아, 그렇게 되나요, 또?
아니, 그러니까 그 지도상으로 보면 접촉한 지역이 아니에요.
아,
왜냐면 그 위에 말씀하신 대로 파주나 연천이.
맞아요.
그렇지만 접경 지역 법에서 적용되는 이러한 범위로서는 고양시 일부, 그 다음에 이제 동두천시 일부도 들어갑니다.
음,
아,
왜냐면 그 미군 부대 때문에 여러 가지가 미군 부대뿐만 아니죠.
어,
여러 가지 이제 군사 시설 때문에 민간인들이 마음대로 그 토지를 사용하거나 그다음에 그곳에 출입하는 게 어려운 지역들이 좀 있잖아요.
음, 음,
아,
이런 데를 이렇게 넓게 그냥 접경 지역으로 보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접경 지역과 관련돼서는 또 여러 가지 정의가 필요하긴 한데, 제가 이제 접경 지역에 가보신 적이 있습니까?
아,
이렇게 물어봤을 때는 우리끼리는 좀 뭔가 얘기를 좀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접경 지역, 고양시 나도 어디 가봤는데, <laughs> 경기도 가봤는데, 그러면 접경 지역이잖아요.
아, 그쵸.
근데
맞습니다.
아,
그렇다기보다는 민통선을 좀 기준으로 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아,
음.
그래서 우리가 좀 쉽게 들어가지 못하는 곳, 쉽게 접근하지 못하는 곳, 그래서 민통선 지역 안쪽으로 우리가 좀 한정지어서 얘기를 좀 해보면 제가 다시 질문을 드릴게요. 그래서 접경 지역 중에 이제 민통선 안쪽 지역에 좀 가본 기억이 좀 있으신가? 요걸 좀 질문 드리겠습니다.
저는 가본 적 있는 것 같아요. 그 군인 검문을 하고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음,
어디를 가보셨나요, 혹시?
도라산역 간 기억이 있습니다. 네.
도라산요.
아, 돌아서. 저는 아직 못 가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민통선 지역 바깥에 있는 접경 지역 같은 경우는 우리들이 언제든지 사실 접근하기가 좀 편해요. 우리가 잘 아는 경기도에 또 이제 대표적인 그 통일과 관련된 그런 지역이 임진각 평화공원 많이 이제 들어보셨을 거예요.
음, 음,
최근에 이제 곤돌라도 지금 설치가 돼서 그 민통선 지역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지금 이제 그렇게
아,
음.
바뀌었거든요. 근데 그 임진각 평화공원 같은 경우도 우리가 아무 때나 접근은 가능하죠. 맘만 먹고 가면.
지금도 갈 수 있나요?
그럼요. 예. 거기 가는데 우리가 무슨 뭐 검문 받고 하진 않으니까.
어,
아,
근데 이제 임진각 평화공원 안에 거기서 이제 민통선 안으로 들어가는 셔틀버스가 있어요. 그래서 그 셔틀버스를 타고 들어갈 수가 있는데 그때 보면 이제 신분증도 챙겨 갖고 오셔야 되고, 그럼 그 셔틀버스 안에서 그 통일대교라고 그 다리를 건너게 되는데 그 다리를 건널 때쯤에 이제 그 군인들이 나와서 이제 신분 검사를 하고 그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아, 음, 음,
근데 그렇게 들어갈 때 들어가서 갈 수 있는 공간 중에 하나가 지금 초롱님께서 가셨던 그 도라산역.
아, 도라산요? 아,
그래서 그 안에 보면 도라 전망대, 그다음에 뭐 제3 땅굴, 뭐 이렇게 대표적으로 있고요.
음, 아,
거기 보면 이제 도라산 평화공원이라는 데도 있고, 그다음에 그 안에 마을도 갈 수 있어요. 뭐 통일촌 마을이라든가 해마루촌 마을 이런 데는 또 방문이 가능합니다.
음, 오, 아,
예, 그러니까 그런 지역들을 이제 들어가 보신 적이 있나 이제 그 얘기를 좀 드렸던 건데, 사실 경험들이 많지는 않으신 것 같아요.
오,
근데 그거는 당연한 게 일반적으로 들어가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그 셔틀버스를 타고 들어갔다 오는 거는 가능하지만 상당히 짧아요. 한 2시간 정도, 2시간도 안 되는 그 시간 안에 도라산 역이랑 도라 전망대랑 제3땅굴을 거치고 잠깐 통일촌 마을에 가서 직판장에 가서 잠깐 물건 같은 거 구경하고 나옵니다.
2시간 내요?
예.
<laughs> 와.
그러니까 정말 짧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왜냐면 도라 전망대 가면은 거기서 바로 북쪽 마을이 다 보이거든요.
음.
그 북쪽 마을에서 좀 이렇게 좀 시간도 보내고 싶고 그걸 보면서 여러 가지 감상도 하고 싶고 한데 그럴 시간이 없어요. 셔틀버스로 들어갔다 오면. 근데 그 초롱님께서는 그러면 어떻게 그 도라산 역에 다녀오셨었어요? 그러고 보니까?
아, 저는 지인이 그쪽에 논밭을 갖고 계신 분이 계셨는데 그 통행증이 있다고 하셔가지고 그 편에 이제 껴서 <laughs> 네, 한번 다녀온 기억이 있는데 네, 뭐 거기서 또 그 철도 그 철만 달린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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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것도 본 것 같고 기억이 네, 뭐 피아노 그것도 본 것 같고 네, 좀 오래돼서 그런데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어. 네.
어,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 주민들 혹은 이제 그 민통선 안쪽이 주민은 아니지만 그 안에 농지를 갖고 계신 분들.
음,
그러면 이제 영농 출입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관련돼 있는 분들하고 같이 들어가실 수는 있어요. 예,
어.
음,
그럴 수는 있는데 그런 분은 내가 몰라, 만약에. 지금 이제 아시니까 그래서 그렇게 들어와서 이제 오랜 시간 동안 구경도 하고 오셨는데 그게 모를 경우에는 한 가지 팁을 드리면 그 단체로 보통 이제 25명 정도 기준으로 보거든요.
음,
그래서 25명 이상이 같이 버스를 대절해서 방문하시게 되면 우리 버스로 그곳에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버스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버스 들어가서 민통선 지역 안에를 마음대로 이제 구경하고 다니실 수가 있으세요.
어, 음. 신분증 검사하고 하는 거죠?
네, 신분증 다 제출하고 그렇게 해서 다니실 수 있습니다. 혹시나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 나는 좀 이렇게 가서 좀 편안하게 좀 다녀보고 싶다 그러면 아는 분들끼리 혹은 이런 각각의 단체에서 그 단체로 이렇게 좀 사람을 모집을 하셔갖고 임진각 평화공원에 가셔갖고 그냥 몇 명 이상 왔다.
여유 있게.
그래서 버스 넘버 알려드리고 신분증만 확인하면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 시간에. 그래서 저녁 6시 이후에만 나오면 돼요.
아, 시간이 또 있군요.
네, 그러니까 충분히 다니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기회가 있다라는 걸 좀 말씀을 좀 드리면서 제가 이제 시작을 좀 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어쨌든 점점 더 저희가 이제 민간인이 출입할 수 있는 구역이 점점 많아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건가요?
네, 전체적으로 예전에 비해서는 많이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보려고 하는 지금 첫 번째 기사를 보게 되면 이제 제가 어쨌든 이제 우리 경기도 편이어서
음.
네.
주로 경기도 지역 신문들을 중심으로 뉴스를
아,
아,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파주인가요?
아,
네, 그래서
아,
오늘은
파주와 관련된 얘기 좀 드릴 거고 오늘 지금 첫 번째 기사도 경기일보에 실렸던 2021년도 9월 18일에 실렸던 기사인데 여기 보면은 파주 면적의 88%가 군사보호구역이다.
아, 음.
그래서 50년 동안 발이 묶여 있다.
어,
아, 어,
이런 기사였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사연들 보게 되면은 어디에 거주하시는 A씨께서 자신의 임야에 공장을 신축하려고 파주시에 허가 요청을 했더니 시에서만 허가되는 데가 아니라 군부대의 동의를 받아야 된다. 예, 그렇기 때문에 군부대 먼저 협의를 받아라.
음,
라고 근데 또 이제 군부대 입장에서는 또 여러 가지 또 어려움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음,
그렇죠.
민간인들이 또 왔다 갔다 하는 것에 있어서 이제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동의를 받지 못해서 결국엔 사업을 포기했다.
어이구.
라고 하는 사연이 여기 실려 있고요.
아,
그러니까 전체 면적에서 이렇게 80% 후반대가 되는 비율만큼이나 군사시설 보호지역으로 묶여있기 때문에 파주시가 사실 발전하는 데 있어서도 나름대로 걸림돌이 될 수 있겠죠.
큰 장애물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그러니까 접경지역이라고 하는 그런 이점들이 있을 텐데 그 이점들을 많이 활용하지 못하고 군대와 관련된 시설로 많이 이제 토지가 이용되고 있기 때문에 안타까움이 좀 있는 거예요. 네, 파주시 주민들한테는 또.
음,
그러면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이제 민간인이 점점 출입할 수 있는 시설이 많아지는데 이런 군사보호 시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지금 또 개정이 이루어지고 있나요?
네. 이게 막 법적으로 계속 어디까지다 어디까지다 이런 개정들이 이게 정확하게 이루어질 수가 없기 때문에 허가를 내주는 방식으로 가고 있어요.
아,
그래서 이제 농지나 이쪽에 있어서 민간인들 출입이
아, 허가를 내주는 방식.
음,
좀 허가를 내줘라 그러면은 이제 군부대에서 그게 동의가 되면 시에서도 허가를 내주고, 그러면서 이제 넓혀지고 또 만약에 문제가 다시 생기게 되면 실질적으로 이제 또 다시 좁아지게 되고.
음, 아, 음,
그러니까 그 민통선에 이제 자율적으로 관광을 들어가셨을 때, 또 잘못하시는 분들이 또 있었어요.
아이고, 오,
아,
그러니까 출입하지 말아야 될 지역을 마음대로 이제 넘어가시거나 이런 경우들이 있다 보니까 군부대에서 또 그렇게 되면은 여기까지 원래 허용을 해줬는데 여기 넘어오지 말아라고 했는데 거길 또 넘어가면 그다음부터 군부대 입장에서 또 이걸 또 땡기게 되겠죠.
아, 헉, 음, 음, 그렇죠.
약간 좀
음,
네, 될 수밖에 없죠.
보수적으로 할 수밖에.
음,
아,
그래서 그런 일들이 또 실제로 있었어요. 그 민통선 그 관광 안에서도.
음,
그래서 이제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제 좀 어려움들이 있긴 있었는데 우리가 이거를 이제 자꾸 이제 안보적인 관점에서만 접근하면 여기를 지켜야 되는 공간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이게 아까 이제 말씀하셨던 내용들 중에 하나인 것처럼 어떤 평화와 관련된 얘기를 좀 간다라고 하면 이제는 이 접경 지역도 우리 그 국민들이, 주민들이 함께 살아가는 지역이다 라는 쪽으로 이렇게 바뀌게 되면 대신 그건 또 이 주민들도 그만큼의 좀 뭐랄까 높은 좀 국민 의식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예, 들어가지 말라는 데 좀 안 들어가고 좀 지켜줘야지 서로 그 군부대에서 동의가 되지 않겠습니까?
음, 그렇죠.
맞아요.
그렇게 하면서 이런 민간인들이 함께 할 수 있는 공간들이 좀 넓어지게 되고 관광할 수 있는 공간이 넓어지게 되면서 이곳이 좀 이렇게 약간 평화적인 데로 좀 바뀌면 좋지 않을까 이런 좀 생각을 저도 해봅니다.
음, 음. 근데 또 의식도 의식인데 가보지 못하는 땅이라서 또 호기심에 <laughs>
맞아요. 예.
맞아요.
뭐 그 심정도 이해는 또 가고 네, 근데 어쨌든 그런 프레임으로 이제 접근을 해야 된다고 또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음. 네. 네.
뭐 민통선 관련해서 최근 또 뭐 변화가 있을까요?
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임진각의 그 평화, 이제 곤돌라, 이제 케이블카라고 우리가 부르는 이
음,
아, 진짜
곤돌라가 이제 만들어져서,
아, 아,
좋은 것 같습니다.
예,
돼지열병 때문에 한동안 또 못 가가지고, 와, 드디어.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 곤돌라가 그 임진강을 딱 넘어갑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가서 이제 봤는데 넘어가고요.
아,
곤돌라 중에 조금 이제 가격을 조금 비싸게 내시면 밑에가 뚫려 있는 곤돌라를 타실
음,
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밑에가 바로 보입니다.
무섭네.
유리창으로 돼 있어서.
와, 임진각을.
예, 그래서 예, 돈을 조금 더 지불하시면 그걸 타실 수 있고요.
아,
그래서 밑에 임진강이 그 강 흐르는 거라든가 새들 날아다니는 것도 이렇게 보입니다.
음, 어, 헉,
이렇게. 물론 이제 옆에 창문으로도 보이긴 한데 밑에도 뚫려 있으면
그,
무섭다.
무서운 사람들은 좀 무서우실 수 있어요.
아, 싼 거 아니고 비싼 건가요?
네, 비싼 거가 뚫려 있습니다.
<laughs> 벌칙 아니죠?
비싼 거. 예, 비싼 거가 뚫려 있고 조금 싼 거는 저기 뭐야, 그 막혀 있는 그 곤돌라 타게 됩니다.
아, 막혀있는, 아, 옆에만 보이는, 아,
네. 그래서 그 넘어가게 되면은 그쪽에서 그쪽도 이제 민통선 지역이기 때문에
음,
엄밀히 따지면은 그 우리 신분증 가지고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그 넘어가서 구경할 수 있는 지역이 좀 제한돼 있어요.
아,
그러니까 민통선 다른 지역 안은 못 들어가요. 못 들어가고 다
음,
음,
막혀 있기 때문에 원래 이제 거기가 캠프 그리브스라고 하는 태양의, 맞아요.
어, 태양의, <laughs> 태양의,
태양의 후예 그 찍었던 캠프장인데
태양의,
촬영지,
아,
촬영지인데 거기가 원래 연결이 돼 있어요, 지금.
아,
연결이
아,
음,
돼 있는데 지금 그 길을 막아놨어요. 근데 이제 지금 저희 이 방송이 나갈 때는 또 뚫리게 될지 모르겠는데
어떻게 될, 네.
음,
그래서 막아서 거기를 못 가게 해놨고 거기서 이제 보는 전망대까지 갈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그래서 거기 가시면은 임진각, 우리가 보면은 임진각 그 평화공원에서 보게 되면은 북쪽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또 보잖아요.
와, 오,
글로 넘어가게 되면 임진각을 남쪽을 바라보면서 또 구경할 수 있어요.
음,
오,
그래서 이제 그렇게 보고 이게 다시 넘어올 수 있게끔, 네, 이렇게 이제 지금 많이 발전이 지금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제가 그 캠프 그리브스 얘기를 좀 드렸었잖아요. 캠프 그리브스가 원래는 미국 군부대였어요. 예, 군부대였는데, 여기가 이제 주한미군 관련된 여러 가지 그 협약 때문에 반환을 시켰어요.
아,
반환을 시켜서 캠프장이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래서 캠프장이 돼서 그래서 촬영지로 사용이
아, 그걸 또 촬영지로 사용을 했던 거군요.
아,
지금 현재는 거기서 이제 교육을 하는,
가능했던 거죠. 예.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이제 캠프 그리브스가 1953년에 생겼다고 하니까 이건 뭐 완전히 뭐 우리가 대치 상태에서 생겼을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캠프 그리브스 보통 보면은 부대, 특히 미군 부대 보면은 무슨 캠프 뭐, 캠프 뭐 이렇게 이름이 붙어져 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게 53년도에 원래 생겨서 됐다가 반환 자체는 2007년도에 했고요.
아,
그래서 그 이후에 이 경기관광공사에서 2013년서부터 호스텔로 여기를 이제 바꾼 거예요.
오,
그래서 가보면, 가서 보시면 군 막사랑 비슷해요.
음, 아, 저도 사진으로 본 것 같아요.
<laughs> 군 막사랑 비슷한데, 물론 이제 그 미군 부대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군부대 막사보다 조금 더 좋아 보이긴 해요.
맞아요.
예.
아,
그러긴 한데 거기에 이제 뭐 강연장도 있고, 그래서 그 안에서 같이 뭐 아이들끼리 토론도 하고, 훈련이라기보단 교육이라고 합시다.
음. 훈련도 하고, 훈련도 하는 프로그램 있는 것 같아요.
우리 군부대는 아니니까.
교육이, 아, 네네네. <laughs> 아, 그쵸.
예.
네.
아, 그러면 거기가 원래는 이제 우리나라 땅이지만 우리나라의 어떤 소유 저희가 관리하고 이런 게 아니라 미군에서 관리했었는데 그거를 다시 반환받았다
반환한 거죠. 예, 예.
반환받아서.
이런 느낌으로 정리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예, 우리나라 지역이지만 미군 부대 지역은 사실 미군 부대 안은 우리가 마음대로 관여할 수가 없잖아요.
갈 수가 없. 네.
어디든지. 예. 그래서 이제 그랬는데 반환이 되고 나서 이렇게 이제 캠프장으로 활용이 되고 있어요. 최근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어쨌든지 조금 그런 캠프 같은 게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데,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라든가 이게 좀 낮아지고 또 위드 코로나 지금 상황으로 가고 있으니까 이렇게 되다 보면 이곳이 되게 또 좀 중요한 왜냐면 청소년들이 예를 들면은 민통선 관광을 딱 간다라고 하면 아까도 그 패키지로 가게 되면 2시간 있다 나오잖아요.
음, 2시간. 음,
근데 거기를 버스로 들어가게 되면 거기서 숙박이 다 되는 거예요.
어,
오,
그럼 민통선 안에서 우리 먹고 자고 하면서 민통선 지역을 구경하고 거기에 이제 교육도 받을 수 있는 거죠.
오, 여유 있게.
그러니까 경기도에서 지금 이 부분을 되게 크게 또 활용하려고 운영을 또
음,
어.
계획하고 있습니다.
아.
사실 좀 정리해보자면 어쨌든 경기도에서 오늘 파주를 살펴보았는데 파주에서 이제 그 다양한 어떤 곤돌라라든지 아니면은 그런 캠프라든지 다양하게 이제 민간인들이 접근할 수 있는 반경이 좀 더 넓어졌다는 걸로 정리가 좀 될 것 같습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친근하게 다가오는 파주의 민통선 지역을 꼭 한번 방문해보고 싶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좀 말씀드리면, 이거는 이제 KBS에서도 이렇게 나왔던 얘기인데요. 그 DMZ 그 출입사무소, 그러니까 남북 출입사무소라고 하는
음,
네.
그 공간이 이제 우리가 북에 갈 때 항상 그 검문이라고 표현하기 그렇고 <laughs> 확인받고 가는, 북쪽에서도 인사들이 내려오면 이쪽을 통해서 오는, 그래서 출입사무소.
음, 아,
그러니까 우리 보면 공항 가시면 그 출입국 사무소 다녀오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거기서 이제 뭐 짐 검사도 하고 막 하죠.
음,
네.
똑같습니다.
음.
똑같은데 명칭이 좀 달라요.
어떻게 불리죠?
우리가 외국 갈 때는 출입국 사무소를 왔다 갔다 하는데요.
아,
남북을 다닐 때는 출입사무소를 갔다 와요.
오.
오,
우리가 보통 출입국 사무소를 왔다 갔다 하는 이유는 출국을 하고 입국을 하기 때문이거든요.
음,
국가를 넘어가기 때문에. 근데 북한과 우리는 지금 현재 헌법상 같은 나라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특수관계라고 규정을 해놨어요. 외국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이곳을 가려면 국가를 넘어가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국자가 빠져 있는 거예요.
음, 출입사무소.
그래서 제가 하나 질문 드려볼게요.
혹시 우리나라에서 북쪽을 갔다라고 했을 때 보통 우리가 다른 나라 외국 갈 때는 출국한다고 표현하잖아요. 북쪽을 갔을 때는 뭐라고 표현하는지 아세요?
출경?
맞습니다.
오,
네, 맞습니다.
<laughs>
경계선을 넘어간다는 의미로.
아,
그래서 출경, 들어올 때는 입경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출입사무소라고 하지 남북 출입국 사무소가 아니라 남북 출입사무소입니다. 최근에 그 남북 출입사무소가 큰 변화를 일으켰어요.
어,
오, 어떤 변화죠?
KBS에서도 이게 이제 그 기사로 나왔었는데요. 여기가 이제 그 과거의 건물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의 출입사무소 건물은 조금 세련됐고요.
어,
오,
예, 그 이전의 건물은 15년 정도 좀 방치돼 있었어요. 근데 그 방치된 그 공간에다가 이 접경 지역 주민들이 쓰고 그린 작품들이 전시가 또 일부 돼 있고요.
아, 어,
오,
와,
시도 쓰셨고 그림도 그리셨고 이런 것도 있고요.
오.
그 다음에 이제 DMZ 아트앤피스 플랫폼전, 그래서 DMZ의 그 모습들을 담은 국내외 작가 32명의 작품들이 지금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어,
예.
32명이면 굉장히 대규모인 것.
어, 언제까지죠?
네, 그래서 이게 2021년 11월까지 이렇게 지금 개최가 되고 있었고요.
아,
그래서 이거 15년째 방치되어 있던 이 구건물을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으면서 어떻게 보면 이제 평화로 나아가는 또 하나의 공간으로서 여기를 지금 만들고 있는 거죠. 사실 뭐 경기도만 한다기보다는 이제 통일부하고도 계속 협약을 하면서 이것도 하고 있는데, 어쨌든 이 지역 자체가 경기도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경기도가 큰 관심을 갖고 이런 후원들, 지원들을 계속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음. 네, 오늘은 평화통일을 위해 앞장서는 경기도 사업 관련해서 살펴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엔 어떤 지역에 대해서 살펴보실 예정이시죠?
예, 다음 주에는요, 우리 접경 지역의 또 중요한 지역인 연천과 그 다음에 이제 김포 쪽을 좀 살펴보고요. 거기에 이제 더해서 유네스코 세계유산과 관련된 이야기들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네, 오늘은 접경 지역과 관련된 소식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